자, 로그 삼 점 이사가 영 점 오일영오임을 이용해서 이 값을 구하라. 이 값을 구하래요. 이 로그 값을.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야 돼, 얘는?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로그 삼 점 이사 곱하기 얘는 몇 승을 해야 돼? 십의 몇 자릿수야? 하나, 둘, 셋. 삼 승을 곱해야 된다고요. 그쵸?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로그 십의 삼 더하기 로그 삼 점 이사. 십의 삼이니까 얘 삼이라고. 플러스 로그 삼 점 이사. 삼 점 이사가 얼마래? 요 값이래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나오면 삼 플러스 영 점 오일영오. 그러면 얘는 삼 점 오일영오라 값이라고. 자, 그러면 나는 이제 그, 이렇게 풀기 전에, 어, 얘가 몇 자릿수야? 아, 네 자릿수네? 네 자릿수니까 나는 여기 삼이라고 쓸 수가 있어. 정수 부분에. 그 다음에 로그 삼 점 이사라고 그냥 쓰면 되겠지. 자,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소수 몇째 자리야? 하나, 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고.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로그 삼 점 이사라고 쓰는 거야. 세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영 점 오일영오라고 됐으니까 마이너스 삼 점 오일영오라고 우리가 답을 쓰시면 된다. 아까처럼 풀 수 있었다면. 이렇게 풀면 안 되죠. 얘는 이렇게 풀어야 되죠. 지금 얘 이렇게 풀면 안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삼에서 얼마만큼? 영 점 오일영오만큼 갔다면 여기 자릿수가 그 얼마? 여기서 어떻게 찾아야 돼? 마이너스 삼에서 이만큼 영 점 오일영오만큼 가면은 여기에 좌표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찾아야 돼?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에다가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오일영오 이렇게 써야 되는 거니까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그쵸? 아니, 마이너스 이, 요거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하나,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하면요. 요거 계산하시면은, 어, 일에서, 음, 그렇게 해서 어떻게 써야 돼? 얘는 마이너스 이 점 사팔구오 이렇게 나와야 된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자, 얘는 이렇게 써야 됩니다. 로그, 어, 삼, 이, 사의 삼분의 일 승이잖아요. 세제곱근. 그럼 삼분의 일이 앞으로 나갈 수 있다고. 삼분의 일에 로그 삼, 이, 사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에다가 로그 삼, 이, 사, 로그 삼백이십사. 이거 어떻게 쓴다고 했어요? 그냥 계산합시다. 삼분의 일에 로그 하나, 둘, 십의 제곱 곱하기 삼 점 이사라고 똑같은 표현이죠. 그러면 얘는 다시 삼분의 일에 로그 십, 이 승 더하기 로그 삼 점 이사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 십이라는 것은 삼분의 일의 이 플러스 로그 삼 점 이사를 뭐라고 쓰라고 했어? 영. 얼마로 쓰라고 했어요? 영 점 영오일영오라고 쓰라고 했죠. 그럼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이 점 오일영오 이걸 계산하면 된다고요. 이, 이걸 삼분의 일을 나눠주면요, 약 얼마가 되냐면 영 점 팔삼육팔. 이거 계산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는. 자, 어, 로그 이 값이요. 오십육 점 칠이 요거라고 했죠. 그러면 한번 여기를 써, 써보면 로그 오십육 점 칠이라는 값은 정수 부분이 얼마냐면 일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 얘는 숫자 배열이라고 했죠. 숫자 배열. 얘는 뭐예요? 자릿수, 두 자릿수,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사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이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럼 얘는 몇 자릿수라는 거야? 어, 얘가 지금 다섯 자리 숫자가 된다고. 그쵸? 다섯 자리. 그러면 오, 육, 칠, 영, 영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왜? 오, 육, 칠이 계속 나올 거라고요. 요 수, 뒤에 있는 가수가 영 점 칠오삼육, 영 점 칠오삼육 똑같은 숫자네. 그쵸? 그러면 오, 육, 칠을 가지고 계속해서 움직일 거라고요. 그쵸? 오, 육, 칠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근데 다섯 자, 이게 지표가 사야. 그럼 다섯 자리가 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값은 요 x가 될 수 있는 값은 오, 일, 십, 백, 천, 만, 오만 육천칠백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얘는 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어, 점 이사육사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에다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사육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요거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이 나올 거라고요. 이만큼 계산하면. 그쵸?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의미하는 게 뭐야? 소수점 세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수가 나온다니까 영 점 영영, 그 다음에 그 영 점 칠오삼육, 영 점 칠오삼육 누구랑 숫자 오육칠이랑 관계 있다고. 오, 육, 칠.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서 여기 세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 오가 나온다. 그리고 요 값이 오육칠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거죠.